그러니까 여기가 안주 종류가 억수 많던데. 오늘 방문할 무침입니다. 안녕하세요. 여기 앉을까요? 안주 종류. 술 안 먹고 이것만 먹어도 되겠는데. 안주 뭐 시킬까요? 순대 먹고 싶다.
골뱅이랑 새우 고추전이랑 한 개는 아까
네, 순대로 좀 부탁해요. 난 기본찬 이거 나오는 거 좋더라. 마카로니, 뻥튀기.
인간 사료 맞지?
짠.
김에 싸 드시면 맛있어요.
국수 잘 나오네. 어떻게 먹는 거예요? 김 깔고 그냥 이렇게 그대로.
네.
어? 양념 벌써부터 맛있다. 음, 어, 맛있다. 양념이 입에 착 감기지 않아요? 양념이 미쳤다 이거. 어떻게 비빈다고? 면 이렇게 넣고 비벼라고.
잘 불려요.
아, 얘, 얘네들이랑 이렇게 비비니까 진짜 맛있다.
네. 술집 가서 골뱅이 무침. 맞죠?
아, 근데 이거는, 이거는 거의 사기급인데. 두 번째.
맛있게 드세요.
네, 고맙습니다. 근데 순대 국수 이쁘게 담았다. 김치랑 야채랑 고기. 요즘에 그거 유행이잖아. 전남친 순대. 이건 전 여친 순대인가? 일단 고기 순대. 와, 그걸 씹으니까 육즙 되게 많이 나오는 순대 촉촉해요. 순대 비닐 순대 싫어하거든. 아, 여기 비닐 순대 아니다. 김치. 음, 김치 순대 진짜 맛있다. 아, 근데 며칠 전부터 순대 먹고 싶었거든. 잘 됐다. 우와, 아니 새우 이거 양 이거 맞아요? 새우, 새우를 누가 이렇게 넣어주노 요즘에? 아니 암만 듬뿍이지만 이건 그냥 새우. 새우 전에 새우 이마에 들어가는 거 봤어요? 새우랑 오징어 들어갔네. 계량 조절 잘못한 거야 이거. 내 생각에 이게 시그니처네. 새우전이 금방 구워가지고 이거 빨리 먹어야 된다. 이거는 통새우 그대로 들어있거든. 와, 해산물 맛 바로 팍. 와, 이제 매콤함도 좋고 안 느끼하잖아 매콤함이.
네. 진짜 옆, 옆쪽 제이님도 아세요?
아니 이제 날씨가 좀 추워지잖아. 쓰지 오뎅탕. 겨울에는 국물이지. 여기는 재료 다 많이 넣어준다. 주방에 식재료가 많나? 와, 진짜 좋다. 오뎅탕, 스지 오뎅탕. 안주가 약간 매콤함이 있다. 여기 여기 안주들이 깔끔함. 아, 계속 술 먹게 만드네. 근데 오늘 안주 라인업 좋다.